하루 두 번, 이른 새벽과 저녁 어스름, 붉은 태양빛과 컴컴한 어둠이 교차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저 멀리 다가오는 희미한 그림자가 나를 해치러 오는 늑대인지 아니면 내가 믿고 의지하는 개인지 분간하기 어려운 순간. 프랑스에서는 사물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 그 순간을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 부릅니다.
에이치큐 탑승 완료. 에스엘 현위치 어딘지 오버.
呃，两台装甲，你们刚刚被那发打到还好吧？
알브이 원 지나서 전차가 계속 가고 있는 건지 오버.
把拉跟那个，把你们先移动到。
这是一到，请问这个 P B 一的建筑物是干净的吗？
아, 전문 내용 제정신 말한 오버.
蓝山，蓝山跟鲁拉，麻烦跟在那个这样装甲后面。
这里是当场重要消息，我们的警报关系，然后等，然后接收的。
Like two radio operators.
那就先不要。
二车由蓝光为 commander，请自行决定。
아, 저 전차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모르겠다. 오케이. 그 다음에 second 환기, 그 다음에 나머지 자율. Second 환기 이동.
아, 포메이션 자유!
포메이션 자유.
개인 간격 칠 미터 이상!
어, 마지막이야.
아, 분대 자마를 따라 이동하여서 파, 전방 보이는 파란색 건물 인근 아, 벽에 stack. 아, 적군 적군! 탱크 인근으로 어머. 아, 탱, 탱크 인근으로 stack.
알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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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피지.
수류탄 수류탄 전방 수류탄! 수류탄 투척!
Tango down.
First man 전방으로 stack. First second stack.
저, 전방 파란뼈 확인.
나머지 엄호해.
확인.
Side stack. Side stack. 장화로 이동.
알피지.
건물 안으로 이동. 건물 안으로 다 뛰어.
이동, 이동. 오른쪽 clear. 아, 내가 문 열게.
건물 뒤편 같다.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뒤편 같다.
Red팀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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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단숨에 들어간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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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좌측 경계.
좌측 경계.
Stack. 만두 좌측 경계 해줘. 썬들이 주로 뚫어줘. 외나 보고한다.
고통 있다, 고통.
기도 치료하고 자가 치료하고 시리 red팀 문 열고. 아, 어, 문, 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아군, 아군, 아군.
아군이 아닐 수도 있지.
모르 모르핀 놔줄게.
그쪽 그쪽 window clear.
서쪽에 탱고 있다니까 이거 clear하고 나서 이제 서쪽을 상대로 이제 엄폐할 수 있는 데서 엄폐하고 있어.
확인.
에스엘 에스엘 여기 알파.
여긴 에스엘 수신 중.
현재 알브이 원 지점에 있는 담장에 있는 파란색 건물 안에 stack에 있으면 브레이크. 어, 다음 명령 지시한다고.
알파랑 브라보 합작하여 알브이 원 지점에 있는 건물들 씨큐비 진행하고 어 잠시 진행 완료되면 거점화 시키고 경계할 것.
카피갖고 알파 측에서 북쪽에 있는 건물 세 채 알씨큐비 진행하겠다 over.
어 브라보 팀은 남은 건물 색적할 수 있도록 카피하는 중.
브라보 남쪽에 있는 건물 씨큐비 완료했다고.
어 거점화 시키고 경계할 것.
알파랑 브라보 이제 전차 따라 가자 일단.
아, copy out. 아, 아 정정 정정.
브라보 copy out.
아, 알파 알파 전원 자마르 따라서 전차 따라서 이동한다.
여하.
자, 자마르 기준 staggered column formation.
자마르 기준 staggered column.
Good luck good luck. Friendly friendly friendly.
어, friendly.
에스엘 여기는 자마 아 알파고 브레이크. 첫 일 호차 전차 기준 어, 서쪽으로 브레이크. 아, 바위산 능선 아래 stack 있겠다고.
아, 여기는 에스엘 수신 완료하였고 브레이크.
군대 정지하여 사주 경계.
수신 완료.
멋지네.
썬들이 무교대.
브라보 정지.
사선주의.
에스엘 여기는 알파고 브레이크. 전차 따라 계속 이동하는 중.
알파 여긴 에스엘 어, 전차 따라서 계속 이동할 거도 뭐.
전차 따라 이동, 전차 따라 이동, 자마르 따라 이동.
아참 환기야 먼저.
환기야, 그 에이치큐한테 연락해서 전차 이동 속도 좀 천천히 가달라고 연락해줘.
아 연락을 해도 지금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폭시가 튕겨서 일단 해볼게.
폭시가 튕겨서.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긴 에스엘 over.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긴 에스엘 over. 에이치큐 무전병 무전 안 받아?
확인, 내가 육, 가서 육성으로 얘기할게.
Actually, we we don't have to H Q.
알파 기준 서쪽에 비티알 발견하였으면 브레이크.
You don't have H Q. Okay.
비티 지원 바란다 over.
So you want the tank to move to the A P four?
Okay.
어, 서쪽 방향 재송신 바란다.
Exactly.
蓝山，蓝山，我这边有一个韩国人，他说他希望我们的坦克移动到 A P。
방위각 이백칠십 도 기준으로 남쪽으로 계속해서 이동하고 있다. Over.
알파 브라보 분대에게 알린다. 어, 내가 에이치큐 없이 브레이크. 아, 중국 쪽에 direct로 얘기했으므로 어, 탱크 이동할 예정이다. 어, 이동 준비하고 탱크 진격에 따라서.
불어 불어. 아, 확인.
알파 저기 첫 번째 전차 쪽에 있어.
확인. 알파 위치향에 있다. 어, first 이동할게.
오케이. 이동. 오케이, 이동.
아, 차량 아, 장갑.
알파 브라보 상황 및 상태 보고할
오, 알피지!
알피지 알피지 알피지.
아, 전방 알피지 contact, contact하여서 브레이크. 아, 알파 현재 교전 중이다. 에이든!
응.
아, red팀 red팀 장화로 위치로 계속해. 앞에 알피지 사수
알파 브라보 전차 바로 앞에 있으면 피격 받을 수 있으니까 아, 거리 좀 떨어져서 이동할 거도 뭐.
야, 카피하고. 사살하자, 사살하자. 앞으로 가.
브라보 카피하고.
사살 완료.
앉아, 앉아. 엄폐, 엄폐.
탱커 다운.
Good shot, good shot.
아유, 확인.
후퇴, 후퇴, 후퇴한다, 후퇴한다. 선발조 후퇴.
밑에 전차 쪽에 있어.
전방 보병.
보병.
저걸 못 맞췄네 내가. <laughs> 정북쪽 바위 밑편에 보병 하나.
아, 알파 브라보한테 에스엘에서 알린다. 어, 지금 현 시간부로 어, 자, 브레이크. 지금 돌던 돌던 마을 진입하라는 명령 떨어졌으니 어, 알파 선두, 브라보 second, 그 다음에 에스엘 분대 third로 돌던 마을 진입해서 근접 근접 전투 실시한다고.
카페갖고 알파 선두로 브레이크. Red red line 따라 이동하는 거 맞지, over?
어, 정확하고 어, 후방에 후방에 전차가 지원 사격하고 있으니 어, 겁먹지 말고 전진할 거.
아, 카피할 거 아웃.
现在 A P 三车朝 A P 四前进。
Where's the tank exactly? I can't really see.
好这里是 Delta 呼叫空空，能麻烦你减速吗？我们队员背负的重量很大。
버스는 전력 부대원 전력 질주에서 전방에 보이는 바위 암석지대로 전력 질주.
전력 질주.
S, S, 여기는 브라보 브라보 over.
아, 여기는 에스엘 수신 중 over.
브라보 현재 이미 와 있으므로 이대로 진행해도 되는 쪽.
현재 위치에서 어, 사조 경기
아, 확인. 그럼 그대로 진행하고 진행하고 브레이크.
어, 에스엘이 모든 분대에게 브레, 아, 전파한다. 알파는 어, 북쪽에 있는 red line, 어, 에스엘 측은 파, 화, 어, blue line. 브레, 어, 지금 브라보 분대는 아래쪽에 있는 red line으로 그럼 계속 진입해서 돌던마을로 진입할 거도.
아, 카피하고 현재 알파이며 브레이크. 알파 현재 에이피 포 지점 도착하였고 브레이크. 아, 내, 마을 내부 진입하는 중 over.
전차가 마을 내부 진입하고 있으므로 브레이크. 안심하고 진입하되 주변 색적 잘하고 어, 전투 잘할 것 over.
아, copy out. 아, 현 시간부로 마을 진입하고 할 거고 브레이크.
아, 그리고 전 분대에게 알린다.
어, 어,
최대한 에이티 사수, 에이티 사수 위주로 어, 처리할 것 over.
옥상 뒤편에 오브젝트 있는 거 같아요.
Red 이탈한다. White랑 뭉쳐있지 마자. Red 왜 나왔더라.
현재 정북 쪽에 적보병, 정북 쪽에 적보병.
방비.
내부에 들어가서 보면 요격하자. 들어가, 들어가.
정북 쪽 거리 대략 삼백에서 사백.
좌측 뚫어줘. 두 개 주고.
북동 쪽에 적보병. 거리 대략 삼백에서 사백.
세 개 주고.
됐어, 됐어, 됐어.
확인. 건물 내부, 건물 내부.
Thank you.
뭉쳐있지 마자. Red 왜 났다 이동.
왜 났다 이동.
에스엘, 에스엘 여기 에이치큐.
그 기왕이면은 항공 하나 둘 셋은 고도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긴 에스엘.
능선 넘어갈 때 시간.
어, 여기 에이치큐고 현재 에스엘 통신병 사망한 건지.
통신병 사망하고 라친이 지금 음 받았다.
아, 확인하였고 현재 에스엘 장은 누군지.
레이저 지시.
계속해서 데이문이.
네, 브이지. 브이지.
아, 확인. 제이티아 무전병 상황에서 라첸이 무전병 받았고 에스엘 장은 아직 데이문이 잡고 있어.
다음에 stack.
백.
아군이다, 아군. 아군, 아군, 아군.
아, 전차 피격, 전차 피격.
알파랑 조우했다.
환기 환기 사망, 환기 사망.
사망이라고?
아군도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일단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엎드려. 썬들이 다운, 썬들이 다운.
환기 환기 사망, 환기 사망.
환기 다운이야?
사망이라고?
아군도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일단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엎드려.
빠져야 돼.
썬들이 다운.
Red line 빠져야 돼, 우리. 지금 저거 터지잖아.
뒤로 뒤로 뒤로. 터진다. 오.
파편지, 파편지.
레드라인 빠져야 돼.
어, 이런.
저거 터지잖아.
나도 맞았다. 어디지?
Come, come, come.
파편지, 파편지. 경상, 경상 둘, 나머지 여기. 확인, 아군 기준 북쪽, 북쪽 방향에서 충격 다시, 어, 소환 상태로 나가는 거. 확인.
무전기 챙겼어?
아니.
아니, 아직 안 챙겨.
이마트가 가서 챙길게. 어, 라첸이 좀 챙겨와줘.
이럴 수가.
차기 분대장은 어, 레드라인이 해야 될 것 같고.
어.
일단 탱크 터졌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제발.
일단 알파 브라보.
라첸 지금 저기 어디 갔지? 라첸 지금 용량 부족으로 지금 주울 수가 없거든.
어,
아, 레드라인이 좀 주워줘. 그리고 무전기는 군장에 넣어줘. 군장에.
뭐지, DAYmoon 안 오는 거 보니까 데이문도 상황.
DAYmoon 왔다, DAYmoon 왔다. 현재 환기 사망, 환기 사망.
아이고, 난리 났네.
환기 사망.
아, 이거 문이 됐다. 삼, 둘, 하나, Breach.
문 하나 더.
확인. 동일하지? 외나가 열면은 만두가 들어갈게.
오케이.
삼, 둘, 하나, breach.
Go.
문은 아까 동일.
확인. 썬들이 그쪽 문 열어서 확.
어, red팀 지역 clear 되는지.
마지막 방 clear 중. 들어와도 될 것 같아.
Hello, hello, Friendly.
만두가 열면은 외나가 들어간다.
Hello.
Hello.
아, 북쪽 입구.
You need the you need the McDonald's?
둔스, 둔스, What?
You need the McDonald's? I'm hungry.
어우, 메탈, 메탈로?
McDonald's.
Hello.
That is so difficulty.
Bye bye.
Bye bye.
우리 백십이 고지 오른쪽 담벼락으로 가자. 레 뭐야, 노란색 에이피 투 쪽.
확인.
알파 브라보 상황 및 상태 보고할 것 over.
아군 아군.
Korean Korean.
알피지!
브라보 현재 blue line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이동.
안 일어서졌어.
엠지 이 층으로 올라가서 사주 경계할 거야.
어, 청교 달았다, 청교 달았다. 이 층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오, 얘 누구야, 얘 누구야? 귀신, 귀신.
엠지 이 층
에스엘, 에스엘 여기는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여기는 에스엘 수신 중 over.
엎드려야겠다, 엎드려야겠다, 엎드려야겠다.
브라보 팀 blue line 남쪽에는 blue line에서 대기 중인데 진격하는 중.
아, 연막 때문에 안 보여.
아, 진격하고 어 task 지역 area clear 후 대기할 거도.
이럴 때는 하늘을 봐.
브레이크 브레이크 여기.
카피.
아, 에스엘 에스엘 여기는 알파고 브레이크. 현재 알파 위치 육십팔 고지 서쪽에 있는 어 공사장 공사장이다.
아군, 저쪽 아군, 저쪽에 아군.
어, 서쪽 서쪽 아군 확인.
아, 공사장에서 어 task 지역까지 즉시 진격할 거도 뭐.
더
카피아웃.
생존자 있는지
어,
어, 총격 총격.
우와. 우와.
시리.
우와.
자가치료해, 자가치료해.
어시 어시 어디까지 나가, 어디까지 나가, 어디까지 나가.
시리 일로와. 아, 내 프레임.
아, 단골 단골 손님이다.
Contact. Contact.
All green인데?
북쪽 북쪽 Contact.
어?
북쪽 Contact.
나 근데 뭐, 고통만 스러운 거.
차, 차, 쏴, 쏴.
다운.
확인.
재장전. 지금 다운만 상태. 지금 저거 누가 처리해.
확인 확인 확인.
어디다 갈겨버릴까요?
전분대 자마로 따 자마로 따라서 서쪽에 있는 큰 담벼락으로 이동한다. 이동. 전력 질주.
전력
전력 질주.
전력 질주.
가자.
절지 절지 절지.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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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에이든 작전에서 이렇게 수류탄 많이 까보고 작전 처음이야.
인도 clear.
딱구.
아니 아니야. 남 남쪽으로 가야겠다. 아, 남쪽으로 가겠어.
남쪽으로.
자마로 따라 staggered.
남남남남 남쪽 남쪽 남쪽.
자마로 따라 staggered.
Staggered staggered.
자마로 따라 staggered.
자마로 따라.
자, 여기서 staggered 한다고?
선두 우측.
선두 우측.
아, column column.
Column column column.
Column formation.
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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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람. 깔람.
선두 좌측. 선두 전방. 선두 좌측. 우측.
마이슨 is 깔람.
아군 아군.
Don't shoot.
아군 아군.
가자, 부대 이동.
부대 이동.
부대 이동.
아, 공사장에서 어, task 지역까지 즉시 진격할 거도. 자체는 에이치큐한테 무전해봐.
에이치큐한테 무전해달래.
기다려봐.
응.
에이치큐한테 어떤 문제?
잠깐만. 일단은 이동하자, 저쪽으로.
북서쪽 좀 봐줄래?
나? 어? 뭐라고?
썬들이 북서쪽.
어?
아, 확인.
잠깐만, 어디 갔어?
왜 데이문 어디 갔어?
서쪽 기준으로 가자. 서쪽으로 돌아가자.
저기 주유소 있는 곳인가 봐.
아니 아니.
주유소, 주유소.
First 이동한다.
이동 이동 이동.
주유소 있는 쪽.
아, 이동 이동.
한번 다운. 아따 이거.
아닌데?
이마트가 끌고 갈게.
이쪽으로 와, 이쪽 이쪽 이쪽으로 와. Redline 다운했어. Redline 이쪽으로 데려와.
오케이.
Redline
DAYmoon hit.
Redline 이마트가 끌고 가는 중. 라첸이 DAYmoon 치료 좀 해줘.
치료.
라첸 뒤로 들어와서 치료해줘.
선두 전방 군대 정지. 사격 중지. 아 건너편 건너편 도로 건너편 벽으로 stack한다. 삼, 둘, 하나 전력 질주.
전력 질주 전력 질주.
군대 전방으로 진, 진, 아 전진 정지.
Let's go let's go.
Second 아 first 자마르 기준 아 정정. Sector search 준비.
Sector search 준비.
삼, 둘, 하나 훅. Clear.
떠떠 떠띠 떠띠 콩니.
어?
이동 이동 계속 군대 계속 이동. 정지 군대 정지.
군대 정지 정지.
전시원.
Friendly friendly.
시리는 시리는 뭐만 하면 don't shoot을 치고 있어.
군대 이동 군대 이동. Friendly friendly.
Don't shoot me.
Korean.
We are over time.
아군.
Korean Korean.
계속 진구 계속 진구.
I love you.
We are over time.
First man 아 first man. Second.
What what what.
이동 이동.
왜 왜 왜.
저 아 북쪽 북쪽 가옥 clear.
웃었어.
아니 아니 누가 묶었어.
에이든.
에이든 이동해.
일로 와.
지금 머리 안 들려 지금.
나머지 사 사조 경계.
사주 경계.
에이든 사이드 아 split side stack.
키도 자마르랑 임무교대.
교대.
어 지금 한번 하자.
자마르 map 좀 본다. 나머지 인원들 북쪽 가옥으로 진입.
오케이 clear.
진입.
진입.
Clear 준비.
어 총.
다음 clear 준비.
다음 clear 준비.
문 열게.
오케이.
전방적 전방적. 북쪽 북쪽.
북쪽.
자마리 자마리.
아이 그거 에이든 열어줘. 그쪽에서 여는 게
열어 열어 빨리 열어.
Medic medic.
열었다 열었다 go go.
Clear해 clear해.
Clear clear clear.
자마르 안으로 건물 안으로 이동 건물 안으로.